네, 안녕하세요. 유가남의 생각입니다. 네, 축복합니다. 오늘 좋은 뉴스가 있었죠. 비트코인 관련이고요. BTC 선물 ETF가 출시돼서 BTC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월가의 전략가인 일란 솔로가 이렇게 말을 했고요. 그렇게 전망을 했고, 아무래도 선물의 가격이 높기 때문에 현물의 가격을 끌어올린다. 현물 가격 상승에 압력을 가할 것이다 라고 내다봤습니다. 본격 거래가 18일 현지 시간이니까 오늘 우리 밤부터 아마 시작될 것 같은데요. 이 뉴스가 나오고 하락할지 상승할지 조심스럽게 한번 좀 터닝 포인트가 되는 중요한 오늘이 될 것 같고요. 사실 제가 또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 미국의 보험사 메사 뮤추얼이 1억 달러어치 비트코인을 매입한 뉴스입니다. 이게 작년 12월 달 뉴스이긴 한데 보험사는 굉장히 보수적이고 안정적으로 자산을 운용해야 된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1억 달러어치면 사실 우리나라 돈이면 천억이고요. 근데 여기에 써있는 내용을 보면 자산 규모가 사실상 2천억 달러에 달하기 때문에 1억 달러라고 하면 2000분의 1이죠. 네, 굉장히 소액으로 느껴지는 액수이지만 어쨌든 보험사도 투자를 시작했다라는 게, 매입을 했다라는 게 큰 의미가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이때 당시에 2020년도만 해도 올해 3월이라고 해놓고서는 3,000달러까지 하락했다 비트코인이 라고 얘기가 있었고요. 변동성은 있는 상황이고요. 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크지만 이 기사처럼 투자 세계에 깊숙이 침투하기 시작했다. 억만장자, 우리는 사실 서민이지만 우리도 자산의 일부를 폴 튜더, 존스, 스탠드 드래컨밀러 투자 사실을 공개하면서 관심을 받고 있고, NYDIG 로스 스티븐스 창립자는 수익률에 목마른 다른 보험사들도 자사를 통해 비트코인 매입했다고 소개했다. 금리가 제로 근방에서 움직이는 가운데 달러화 가치도 떨어져서 비트코인이 더욱 매력적인 투자처로 부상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렇죠. 또 보면은 유명한 마이클 세일러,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4억 2천만 달러의 비트코인을 사들였었고, 또 전환사채까지 발행했습니다. 왜냐면 중요한 투자처가 될 수 있다고 판단했던 것이고요. 달러화 가치가 지난 30년에서 50년간 거의 97%까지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거기에 대한 헤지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저도 좀 그렇게 비슷하게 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5개월간 비트코인이 요렇게 하락을 했다가 이번 달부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 상승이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대충 6개월 정도 상승을 하고 지금 5개월 조정을 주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물론 주식처럼 이런 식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지금 오늘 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계 최초로 이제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됐고 오늘 밤부터 거래가 된다고 하니까 심상치 않은 흐름이 될 것 같습니다. 투자를 유도하거나 추천한다기보다는 지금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려보고요. 저도 다른 게 아니라 비트코인을 좀 그래도 포트에서 중점적으로 좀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코스피를 보면 사실상 코로나 이후로 극적인 상승을 하고 지금 조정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떤 투자처가 더 안정적인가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고요. 이 가상자산, 사실 암호화폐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조금 더 심도 있게 들여볼 필요가 있지 않나. 아직 모든 사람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유리한 지점에 좀 있는 것 같긴 하고, 비싸지만 또 이 메이저라는 것이 이 최초의 블록체인, 또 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이 문명사적 의미가 있다라고 한 이 지혜족보 오태민 작가님의 말을 좀 빌어봅니다. 네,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투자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